네, 안녕하세요. 코인25시입니다. 녹화 시각 4월 15일 오후 12시 5분 지나고 있고요. 자, 지금 단기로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빨리빨리 벌어두셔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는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자, 잘 보시면 제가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요 12코인 당연히 기억하시겠죠? 뭐 제 관점대로 급등 쏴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몇 퍼센트? 17%나 되는 이 수익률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정확히 일주일 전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 알파쿼크 코인, 자, 요것도 무려 85%가 넘는 대폭등 쏴주었고요. 정보방에서는 안전하게 43% 수익률로 연결해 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팬들 19%, 빅타임 23%까지 오늘 하루만 누적 100%가 넘는 수익을 떠먹여 드린 겁니다. 그 외에도 급등 앞둔 코인들의 타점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세요. 항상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종목 타점이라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바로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자, 어제 소개해드리고 하루 만에 급등 쏴준 요 12코인, 요거랑 상당히 흡사한 기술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12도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시그널도 잡아드렸고, 뭐 추세 돌파도 소개해드렸고, 뭐 이제 곧 여기에 이제 또 다른 골든 크로스도 설명해드렸고, 뭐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디센트럴랜드로 다시 돌아와서 이 디센트럴랜드 코인도 단기 급등 쏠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시죠. 정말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겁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고요. 디센트럴랜드는 작년 12월 초 여기거든요. 여기서 고점을 찍고 최근까지 연이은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달 7일 요거를 기준으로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하락 추세선을 뚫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모습인데, 그렇게 아래쪽 매물대 260원 돌파와 함께 5일선과 21선, 자세히 보시면은 5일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와 주었고요. 최근에 반발 매수세까지 쌓여 들어오면서 더욱 강력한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는 60일 이평선이거든요. 여기를 돌파 시도를 해준 흔적까지 보여지면서 오늘은 이 눌림목으로 가격을 계속 받쳐주며 요 5일선과 이 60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흐름이죠. 자, 이대로라면 조만간 급등 쏠 거라는 건 뭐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관점은 뭐냐, 어제와 동일한데 우선 가운데 매물대 요 520원 매물대를 향한 추가 급등은 무조건 쏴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대로 본격적인 이제 상승장 시작과 함께 여기 이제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겠죠. 여기 이제 쌓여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당연하듯 그 위쪽 매물대인 680원까지도 이제 폭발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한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이게 이게 한 방에 이렇게 칠 수가 없죠. 반드시 이게 눌림목이 한 번이 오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정이 한 번이 오고 나서 이제 다음 단계까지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결론은 이 680원까지는 이제 손쉽게 칠 수 있겠다라는 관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눌림목에서는 이제 굉장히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거고요. 잠깐만 이 주봉을 보고 넘어가면 지금 현재 가격대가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항상 여기서부터 쳤어요. 여기서부터 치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치죠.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을 수 있겠죠. 매 순간 이렇게 전문적인 분석과 대응으로 투자한 결과 오늘만 해도 누적 100%가 넘는 수익률로 그냥 챙겨드린 겁니다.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합등 코인들을 100% 무료로 입 아프게 말합니다. 실시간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고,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에 들어오세요. 장담컨대 실시간 타점만 꾸준하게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단숨에 불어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디센트럴랜드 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